오피스텔형 신축화 올 리모델링 원룸이 있다길래 구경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미에 죽고 구미에 사는 구사사입니다. 현관 입구에 세탁실이 있는 독특한 원룸 구조. 대형 채광창이 두 개, 천정에 박혀있는 수많은 엘이디 등, 화려한 옵션을 갖추고 있는 오피스텔형 원룸. 한쪽 벽면을 타일로 마감한 고급스러운 주방. 삼 구 가스렌지가 설치된 대형 싱크대까지. 환기창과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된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욕실. 현관 입구에 배치된 세탁실에는 엘지 최고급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. 보증금 이백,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삼십삼만 원, 옵션이 화려한 오피스텔형 신축화 올 리모델링 원룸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미가 당긴다. 구미에 사는 사람들.